정치가들한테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정치가의 소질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큰 소리를 이렇게 잘 치고 허풍, 허풍을 잘 떨고 이런. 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십이신살 중에서 망신살, 파군살이라고도 하죠. 이 망신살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신의 사주에 망신살이 들어있거나 평소 망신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망신살은 본인이 망신을 당하기 전까지는 항상 어떤 그 남모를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망신살입니다. 그래서 말 그대로 내 꿈, 내 희망 이런 것들이 어떻게 잘못돼서 망신을 당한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. 그래서 뭐 인간관계나 재물 등으로 인해서 망신을 당한다. 여기에는 보증, 뭐 과태료, 범칙금 이런 것들은 관재에도 해당이 되겠습니다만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자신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망신을 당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이 망신살입니다. 망신살을 가지고 들어 계신 분들은 두뇌는 굉장히 총명하고 성격이 급하다. 그래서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하고 그 좀 이기적, 이해타산적이고 독선적이다. 그리고 뭔 일을 하면 가끔 실패가 자, 자주 발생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기 고집이 너무 강하니까 남의 말을 잘 안 듣죠. 남의 말을 듣지 않고 그 뭔 일을 하면은 그래서 남의 말을 안 듣고 합니다. 해가지고 꼭 피해를 봐야 물러나는 것이죠. 한 번은 피해를 봐야 물러나는 성품이에요. 그리고 나면 후회를 또 굉장히 많이 하게 되겠죠. 그래서 배우자와도 그 자기 성질대로 다 합니다. 참을성도 부족하고 하다 보면 그러고 나서 심하면 이별하게 되고 또 이별하면 또 후회는 또 본인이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이 망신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고민과 걱정거리가 늘 따라다니는 것이 바로 요 망신살이고, 이 망신이 너무 심하면 아까 이야기했듯이 뭐 보증 뭐 이런 문제들이 혹시 발생하거나 부부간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폐가망신도 할 수 있는 것이 요 망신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이 망신살의 특징은 한번 이렇게 망신을 당하면 그 후에는 또 그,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일이 잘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요 망신살의 특징이. 그래서 이득이 발생하는, 이득이 발생하는 것이죠. 즉, 뭐 이렇게 이런 일을 겪고 났는데 부모로부터 많은 유산을 상속받거나 또는 뭐 부동산을 뭐 남들은 뭐 사지 말라 그랬는데 남의 말 안 듣죠. 어거지로 고집부려서 샀는데 갑자기 부동산 가격이 뛰거나 개발지로 바뀌어서 뭐 부당이득을 취하거나 요런 것들이 오히려 좋은 이 망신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성 관계에서는 이 이성한테는 매너가 처음에는 시작할 때는 굉장히 뭐 간도 다 빼줄 것처럼 좋지만 이 결과는 어떻게 그 별로 좋지 않게 이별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것이 요 망신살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망신살은 강해 보이지만 내면은 나약함이 내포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아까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기적인 그런 행동 등으로 인해서 항상 구설이 따르고 거기에는 망신이 뒤에 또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망신살이 사주에 들어있는 분들은 어떤 그 자신의 분수 이상의 과욕은 절대 금지해야 됩니다. 폐가 망신의 지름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그래서 항상 이 심성, 자신의 심성 관리를 철저하게 잘 해야 나중에 자수성가하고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망신살이나 이 장성살은 대부분 정치가들한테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정치가의 소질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큰 소리를 이렇게 잘 치고 허풍, 허풍을 잘 떨고 이런 것들이 이 참 망신살에 들어있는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권모술수에도 또 능하고, 그래서 이 뭐 계산도 굉장히 빠르고 본인이 이 대기 망신, 대기 만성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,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정치가로서의 그 소질을 타고난 것도 이 망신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 망신살은 어떻게 드느냐 여러분들이 궁금하시겠죠. 이 망신살은 신자진 삼합일 경우에는 해가, 사유축 삼합에 신이, 인오술 삼합에 사가, 해묘미일 때는 인이 바로 요 망신살에 들게 되겠습니다. 신자진일 때는 해, 사유축일 때는 신, 인오술일 때는 사, 해묘미일 때는 인. 요것이 바로 망신살에 해당되겠습니다. 그러면 해, 신, 사, 인 요것이 망신살이 됩니다. 그러면 이 망신살을 이제 그 자 본인 사주의 연월일시의 이 사주의 첫 번째 연지가 되겠죠. 이 연지에 망신살이 위치했을 경우에는 이 조상이 어떤 그 원한이나 뭐 그 망신이 되겠죠. 그런 것들로 인해서 망하거나 그런 일들이 생기고, 유년 시절에도 어떤 그 말을 잘못하거나 뭐 친구들 간에든 어떻게든 이 창피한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.
부모가 대부분 이 망신살이 들면 동거를 한참 한 후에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망신살. 그리고 자녀를 먼저 임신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결혼하는 이런 경우들이 요 망신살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망신살이 들어있는 분들은 뭐 흔한 말로 우리나라에서 이야기하는 잘 사는, 돈 많은, 잘 사는 게 돈 많은 거죠, 우리나라는. 이 그렇게 돈이 뭐 많아서 무슨 짓을 해도 괜찮지 않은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이런 것들, 동거를 하다 결혼을 하거나 자녀를 먼저 임신을 하거나 이런 경우가 생기고, 또 재혼을 하는 경우도 망신살에 해당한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항시 주의를 좀 하셔야 됩니다. 연지에 망신살이 들었을 경우, 그 다음에 월지에 또 이제 망신살이 들겠죠. 월지에 망신살이 들면 이 부모 형제가 좀 완전하지를 못한 거죠. 이 가족 관계가. 그래서 뭐 편부모, 그러니까 한쪽 부모가 일찍 돌아가시거나 이혼을 하거나 해서 편부모 생활을 하거나, 또 신병이 있어서 이런 가족들이 불편을 겪거나 어려움을 겪거나 이렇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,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리고 월지에 망신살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변동수가 자주 발생하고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하고, 구설과 시비도 자주 발생하게 돼요. 월지에 망신살이 있을 경우에. 그래서 객지에서 자수성가하고 성공할 수 있는 운이 이 월지에 망신살이 들어있을 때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일지에 또 이제 망신살이 들겠죠. 일지에 망신살이 들어있을 때는 일찍 결혼하는 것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. 늦게 결혼을 해야 여러모로 어, 이런 많은 그 액운이나 풍파를 좀 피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연인 간에도 이 싸움이든지 아니면 삼각관계로 끼든지 해서 망신을 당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니까 이 망신살이 들어있는 경우는 이성 간의 관계나 교제도 굉장히 주의를 해야 합니다. 특히 일지에, 자신의 일지에 망신살이 들어있을 경우가 되겠습니다. 또 주색잡기, 방탕 이런 것들로 인해서 폐가 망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폐가 망신, 뭐 망신할 때 이 망신은 바로 요 망신살이 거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. 이 부 대부분 뭐 요 일지에 이렇게 망신이 들면 사치 향락을 즐기거나 이래서 부부간에도 이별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지에 망신이 들어있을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주의를 좀 하셔야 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시지, 자신의 태어난 시에 또 망신살이 들겠죠. 그러면 자식들과 인연이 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. 집안에서 자녀들과 어떤 그 뭐 티격거리는 그런 불화가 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되죠. 고민거리가 생기거나 또 본인도 스스로 고독해지는 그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시지에 망신살이 들었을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망신이라는 건 뭐에서 나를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. 망신을 당하는 것이죠. 나를 보여줌으로써 망신을 당한다. 이런 것들은 결국은 이 운동선수, 나를 보여줘야 하는 연예인, 그 다음에 뭐 요새 굉장히 뭐 유행하는 이 유튜브 크리에, 크리에이터, 그 다음에 방송인, 또 우리나라 가장 중심에 서 있는 이 정치인들, 아까 이야기한 이 큰 소리에 뻥을 많이 꾸는 그런 허풍을 잘 치는 그런 권모술수에 능한 것이 이 망신살이기 때문에 요런 일들이 잘 맞는 거죠. 뭐 미술, 음악도 해당이 되겠죠. 이런 것들이, 이런 어떤 그 대중적인 것들이 잘 맞는다, 이렇게 망신살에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사주 자체의 망신살이라는 것은 관재, 사고, 뭐 스캔들, 삼각관계 이런 것이 항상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나서지 말아라. 남 일에도 나서지 말고 잘난 척 하지도 말고 너무 나서지 말아라, 이렇게 망신살이 들어있는 분들한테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경거망동을 피하고 항상 겸손한 자세를 가지면 이렇게 나를 보여줌으로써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운들이 들어오는 것이 망신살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말 그대로 내가 보여주고 나로 인해서 망신을 당하는 이 망신살에 관해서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.